오리알 채널 칠월 십이일 방송. 아니, 이게 진짜입니다, 여러분. 아, 아니, 그 에비큐 여러분. 한국 식품 대기업들이 지금 필리핀으로 눈 돌렸습니다. 뭐하러요? 바로 원료 수급을 위해서입니다. 필리핀에서 재료를 캐간다는 얘기죠. 이거 그냥 작은 뉴스 아니에요. 왜냐하면 이게 바로 오리알들의 기회이기 때문입니다. 잠깐만요. 아, 지금 이 방송 보시는 분들 중에 나는 이미 늙었다, 땅도 없고 영어도 안 되고 아무것도 못해 하시는 분들 계시죠? 근데요, <laughs> 이런 대기업 뉴스는요, 원래 우리 같은 사람이 먼저 움직여야 먹을 수 있어요. 지금 한국 식품 기업들이요, 코코넛, 망고, 바나나, 카사바, 해조류, 피시 소스 같은 거 찾으러 필리핀 시골까지 들어간다고 합니다. 이거요. 필리핀에 살고 있는 저 같은 사람들한테는 완전 기회예요. 왜냐, 필리핀 농부들한테 직접 사서 가공 조금만 해서 한국 중소기업에 팔 수 있는 구조가 슬슬 열리고 있다는 뜻이거든요. 예전엔요, 한국 식품 기업들이 중국산 많이 썼어요. 값도 싸고 수급도 편했거든요. 근데 지금은 시대가 달라졌죠. 중국산 이미지 망했어요. 소비자들이 이제 Made in China에 예민해졌습니다. 믿고 못 먹는다는 거죠. 자연스럽게 동남아 원산지, 특히 한국 기업이 직접 관리한 동남아산, 이게 프리미엄으로 떠오르고 있다는 말입니다. 그럼 여기서 질문 하나 드릴게요. 여러분은 지금 필리핀 어디 계십니까? 세부, 보라카이, 바콜로드, 시골, 해변가, 산골짜기? 상관없습니다. 바로 그곳이 기회입니다. 망고 하나, 바나나 한 송이, 코코넛 하나에도 한국식 관리 좋아 들어가면 그게 프리미엄입니다. 이 방송 보시는 한국 형님들, 특히 오십 대 이상 은퇴 예정자분들, 지금까지 평생 사무실만 다녔다고요? 괜찮아요. 이젠 그냥 코코넛 나무나 심어놓고 이건 내가 관리한, 어, 관리한 코코넛입니다. 이 말만 할 수 있어도 그게 한국에서 파는 힘입니다. 힘입니다. 어, 제가, 제가 만난 어떤 형님은요, 필리핀 바클로드 근처에 땅 오백 평 샀는데, 아, 그냥 파파야 이십 그루 심고, 아, 해초 한국 친척한테 보내더라고요. 이 형님은 원래 구로공단 기술자였어요. 농사 한 번도 안 지어봤던 분입니다. 근데 지금은 자기 인생 최고로 행복하대요. 왜? 내가 뭔가 먹을 거 하나 키워서 한국에 보내고 있다. 나도 누군가한테 필요한 사람이다. 이 감정 때문이래요, 여러분. 정말 중요한 얘기 하나 더 할게요. 한국 식품회사들이 필리핀에서 뭐 하냐고요? 그냥 싸게 사서 이익 남기려는 게 아니에요. 신뢰 만들러 오는 겁니다. 필리핀에 직접 지사 내고 우리가, 예, 우리가 현지 농부들이랑 직접 계약하고 그 생산물은 우리가 품질 보증합니다. 이런 구조를 만-, 만들려고 해요. 그럼 우리는 뭘 해야 하냐? 일단 땅값 오르기 전에 한 평이라도 움직이세요. 그리고 LEFkorea 페이스북 그룹에 가입하세요.
거기에서 지금 실제 필리핀 농사 짓는 형님들 정보 공유되고 있습니다. 지금 이걸 보시는 분들, 난 영어 못해요 걱정하실 텐데 오히려 좋아요. 왜냐? 이 방송 보는 순간부터 당신은 영어 잘하는 필리핀 여친 만들 명분이 생겼어요. 나 식품 수출하려고 영어 좀 배워야 돼요. 현지인들이랑 계약하려면 통역이 필요해요. 이 명분 하나로 사랑도 잡고 농사도 잡고 인생도 잡는 겁니다. 아, 다시 말하지만 이건 정치색도 없고 유행도 안 타는 이야기입니다. 먹는 것은 절대 망하지 않아요. 한국이 지금 물류 식품 위기에 들어섰고 기후 위기까지 겹치면서 새로운 식재료 수급지로 필요 필리핀이 떠오른 거예요. 정리합니다. 일. 한국 식품 기업들 필리핀서 재료 찾고 있다. 이. 동네 농산물 하나도 한국식 관리 들어가면 프리미엄 된다. 삼. 우리는 그 연결고리가 될 수 있다. 사. 지금 땅 사서 바나나 하나라도 심어라. 오. 영어 못하면 필리핀 여친 만들 명분 삼아라. 육. 모든 정보는 LEFkorea 페이스북 그룹에 있다. 그리고 마지막, 이 채널은 낙동강 오리알 채널입니다. 정치색 없습니다. 그냥 살길 찾는 사람들 채널입니다. 누가 뭐래도 우리는 사랑하고 먹고 살아남아야 하잖아요. 이 방송 보시고 어? 나도 해볼까 하셨다면 댓글로 코코넛이라고 적어주세요. 아, 제가 댓글 달아드릴게요. 후원은 설명란에 계좌 있습니다. 이거라도 살짝 눌러주시면 제가 다음 생에 코코넛 하나라도 더 심겠습니다. 감사합니다.